네, 34번입니다. 자, when gathering the preferences of multiple agents into one collective choice. 자, 그 다수의 주체들의 multiple, 다수의 주체들의 선호를, 다수의 주체들이 좋아하는 것을 into one collective choice, 한 가지 집합적인 선택으로 gathering, 모으고자 할 때, 그러니까 뭐 여러 사람이 원하는 바를 하나의 선택으로 딱 취합하고자 할 때, it is easily seen that 요런 뒤에 that절하는 것을 쉽게 목격하게 되곤 합니다. That certain cases, 특정한 경우들은 빈칸함을 목격하게 됩니다. 보게 됩니다. 자, 그럼 뭐 그걸 찾아야겠죠. 뭐 우리가 의견 취합하는 문제인 건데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there are two alternative, 두 개의 선택지가 있다면 alternative, 대안, 선택지. 자, 두 개의 선택지가 있다면 A와 B가 있어요. 그리고 두 명의 주체가 agent, 주체. 두 명의 주체가 such that 한 사람은 이제 such that one prefer A, 한 사람은 이제 A를 좋아하고 the other one B, 또 한 사람은 또 B를 좋아하고 이런다고 해봅시다. 이게 이제 preferences of multiple agents인 거죠. 지금 여기가. 그죠? 그런다고 했을 때 there is no deterministic way of selecting a single alternative. 자, 한 가지 선택지를 선택하는 어떤 결정주의식의 방법이란 건 존재하지 않는다. 뭐 결정주의식이 뭔가 뭐 막 정의를 해주진 않았는데 결정하는 방법 뭐 이래도 되죠. 그냥 우리끼리는. 뭐 이 글을 쓴 사람의 저의가 무엇이든 간에 어쨌든 여기서 드러나는 거는 거기까지 드러나니까 아, 요 하여튼 A와 B 둘 중에 하나의 선택지를 선택하는 결정할 방법은 없다. No. Without 이거 없이는. 그러면 이거 없이는 뒤에 거 없이는 이게 없는 거니까 이걸 하려면 뒤에 걸 반드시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죠. 그죠? No. 이게 이중 부정이 나왔을 땐 그걸 생각하면서 왜 이걸 생각을 해줘야 되냐면 그러면 아, 저 그냥 뭐뭐 하지 않으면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하면 그만이지 왜 그것까지 생각하라고 하세요? 알아야 되니까. 뭘? 뒤에 게 중요하다는 거. Without 뒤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를 선택하려면 반드시 100% 이래야만 한다. 이르지 않고는 선택하지 못한다는 말은 그 말이기 때문에 뒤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Violating, 위반하지 않고는. 그러니까 반드시 위반하게 된다. One of two basic fairness condition. 두 가지 기본적인 공정 조건 중 하나는 위반하게 된다. Known as anonymity, 익명성, neutrality, 중립성, 이렇게 두 가지로 알려진 조건 중 하나는 위반하게 된다. 그러니까 anonymity나 neutrality는 반드시 위반하게 되므로 하나 선택할 방법이 없다 이거예요. 하나를 선택하고자 하면 두 사람이 two agent가 원하는 바가 A와 B로 대치되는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버리면 anonymity나 neutrality 둘 중에 하나는 훼손시키는 셈이 된다. 결정 못 한다는 얘기죠. 올바른 결정 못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걸 훼손시키지 않는 결정을 못 한다는 얘기죠. 자, anonymity requires that 익명성이 요구하는 바는 이렇게 끊고 the collective choice, 집단적인 선택이, 집단적 선택은 여기서도 있었죠. 집단적인 선택이 ought to be, ought, should랑 똑같다고 그냥 생각해 버리시면 돼요. 집단적 선택이 ought to be independent of, be independent of, 뭐뭐와 별개이다. 뭐뭐와 상관없다. Be independent of. 자, 상관없어야만 합니다. The agent's identity. 주체의 정체성과는 상관없다. 누가 유명한 사람이 한다고 선택해줘야 되고, 힘없는 사람이 한다고 무시당해야 되고 그런 게 아니다. Whereas 또한 반면에 neutrality는 근데 requires impartiality. 공정성을 요구합니다. Towards the alternative. 그 alternative에 대한 선택지에 대한 공정성을 요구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정체성이든 상관없이 선택이 나와야 되는데 그 선택지에 대해서는 그 공정함이 또 유지되어야 되고 이런 거죠. 그죠? 그리고 서로 두 가지가 약간 모순되는 측면도 있죠. Anonymity를 지키고자 하면 neutrality가 안 되고 neutrality를 지키고자 하면 anonymity가 안 되고 뭐 그런 측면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whereas가 있는 걸로 봐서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일단 실전에서는 급하니까 왜 그런지 깊이 생각하지는 말고, 저도 지금 깊이 생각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whereas가 있으니까 서로 뭔가 모순되는 측면이 있나 보다. 그리고 앞에서 둘 중에 하나는 위반, 훼손하게 된다 그랬으니까 아마 얘를 지키면 얘를 지켰더라도 얘는 놓치게 되고 얘를 지켰더라도 얘는 놓치게 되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가 아닌가. 이런 정도로 이해하면 돼요. 자, allowing lotteries as social outcomes hence seems like a necessity for impartial collective choice. 자, 이 문장을 봤을 때 여기서 이제 무너지기 시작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자, 제가 이제 글 읽기를 얘기할 때 다시 한번 제 필쌤 영어의 목동 영어의 신, 필쌤 영어의 스타일을 다시 한번 저는 굉장히 짧게 정리를 해줄 수 있거든요. 문제풀이 방법의 핵심은 뭐냐면 맥락 읽기입니다. Context reading. 맥락을 읽어서 맥락을 장악해서 지문을 장악해서 답을 맞추는 스타일을 고수합니다. 그래서 전 문제를 모든 문제를 그렇게 풀어요. 어떤 유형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Context reading을 할 거예요. 근데 context reading을 할 때 그럼 뭘 봐야 되냐? 키워드를 잡아가면서 그 키워드 간의 연결관계, 연결성을 규명하면서 읽는 거예요. 키워드 연결하라. 되죠? 두 번째 단어로 내려오셨죠? 자, 첫 번째 단은 필쌤 영어가 추구하는 바는 맥락 읽기, 맥락 장악 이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럼 맥락 장악을 어떻게 하냐? 글을 읽으면서 중요한 키워드를 놓치지 않고 잡기. 그리고 그 키워드 간의 연결 관계, 키워드 간의 relationship, connection 요거를 규명하면서 읽기. Connection, 야, 키워드, connection 이렇게 이 두 가지를 잡기. 그러면 키워드를 어떻게 잡고 그 연결을 어떻게 하냐? 이제 방법적인 부분, 구체적인 방법적인 부분은 3단째입니다. 이때 세 단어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앞에 말씀드린 그거는 이제 전반적인 얘기를 하려고 한 거고 실질적으로는 글을 읽을 때 그럼 어떻게 하란 얘기냐? 이 세 가지 단어를 기억해 두세요. 반복, 대비, 갑툭튀. 반복, 대비, 갑툭튀. 요즘에 이제 갑툭튀라는 말로 제가 바꿨어요. 원래는 막 이런 이 말 저 말 써봤는데 이 말을 제일 많이 확 알아듣더라고, 학생들이. 아, 반복, 대비, 갑툭튀. 그러면 반복과 대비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지금 이 collective choices 같은 말이 여기서 반복된 거라든가, 그죠? 여기로 반복된 거라든가, 그 다음에 지금 계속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 거죠. 에이전트라든가, 이게 선택지를 선택하는 문제, 그죠? 그게 반복되는 거라든가 해서 이 글에 흘러가는 부분을 알 수 있어요. 그럼 대비되는 부분 지금 여기서 뭐가 나왔죠? anonymity나 neutrality가 이미 대비되는 부분으로 나왔잖아요. 그죠? 이런 게 다 중요한 부분이다. 반복이 이루어지거나 대비가 이루어지거나 글 읽다가 중간에 갑자기 튀어나오거나 이 세 가지가 키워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다. 그리고 그 키워드 간의 연결 관계를 잘 규명해내면 전체 맥락을, 글의 전체 맥락을 장악하게 되고 전체 맥락을 장악한 사람에게 이 문제풀이 정도는 우스운 일이 된다. 요거예요. 자, allowing lotteries as social outcome 이렇게 나오면서 갑툭튀가 누구냐? 얘죠. Lottery. 그럼 lottery가 뭐냐? 로또 뭐라는 거예요. 로또. 로또. 로또가 뭐 이게 복권 추첨하는 거. 추첨, 추첨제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무작위로 추첨하는 거. 그게 lottery예요. Allowing lotteries as a social outcome. 이 로또를 사회적 결과로서 허락해 주는 것은 그러므로 hence 그러므로 seems like a necessity 필수처럼 보입니다. For impartial 공정한 집단적 선택을 이루는데 이게 필수입니다. 필수입니다까지 얘기했죠. 그러니까 lottery가 이 글의 키워드 중에 키워드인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인 거예요. Lottery가 뭔데요? 중요한 건 알았는데 몰랐어요. 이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이 너무 공부만 열심히 하니까 이제 로또가 영어로 뭔지를 몰랐던 거지. 로또 복권, 이 lottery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아, 로또는 그래서 별명을 로또라고 붙이는 거예요. Lottery, 로또. Indeed, 사실 most common deterministic social choice function, 아, 가장 흔한 결정주의적 사회 선택 기능들은 such as plurality rule, 그 중에 예를 들자면 복수의 법칙 그런 것들이 있는데 가장 흔한 결정주의적 사회 선택 기능들은 아, 여기가 동사죠. 아, only deterministic as long as 이러는 한도 as long as 뭐뭐 하는 한이고요. only가 붙었으니까 뒤에 거를 해야만이 deterministic 결정주의적인 것이다. 결정주의적이라 하는 여기다 따옴표를 붙인 것도 약간 의도가 있는 거예요. 소위들 말하는 plurality rule이라든가 하는 그 결정주의적 모델들, 결정주의적 모델들이란 건 뭐냐면 선택지들이 있을 때 그 중에 선택을 하는 그 모델들은 이게 실제로 결정주의적이려면 as long as 이래야만 한다. 그럼 아까 우리 without, no without 여기서 했던 거랑 똑같은 스킬이 여기에 적용되는 거예요. only라는 요 단서를 붙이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게 결정주의적 모델이 그 결정주의가 결정하는데 제대로 쓰일 수 있으려면 이래야만 한다니까 뒤에가 엄청 엄청 중요한 거죠. 그럼 그 뒤에 있는 거 엄청 엄청 중요한데 아까 갑툭튀로 나왔던 lottery가 엄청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이 lottery와 관계 있는 단어 말이 가능성이 높죠. 네. 지금 제가 수요일 날 시험이 있은 다음에 수요일부터 목, 금, 토, 아니, 오늘 토요일이지만 수, 목, 금 이렇게 애들이 요거 강의를 했을 때 34번 틀려온 애들은 지금 이 부분에서 다 이 뭔지를 몰랐더라고. There is no tie. 이게 tie가 매듭이라는 것만 알았더라고. 이게 아닙니다. 여기선 아니에요. 그럼 tie가 뭐냐? 무승부입니다. 무승부. There is no tie. 무승부가 없어야지만, 그러니까 no tie. 무승부가 없어야지만 이런 법칙이 적용될 수가 있다. 무승부가 있다는 건 뭐예요? A와 B 둘 중에 고르지를 못하고 봉착된 딱 이렇게 이제 벽에 딱 부딪힌 상태를 말하는 거죠. 딱 교착 상태에 딱 들어간 거. A도 B도 선택할 수 없는 상태. 무승부, 그죠? 요게 없어야만 한다. 그래야 deterministic 모델이 된다. 자, which is usually resolved by drawing a lot. 그럼 drawing은 또 뭐냐? drawing은 끌어당김이냐? 아닙니다. 여기서는. drawing도 추첨이에요. 추첨, drawing. 그 뭐 뽑기 같은 거 있죠. 우리는 이제 뽑기를 뽑기라고 하는데 그게 drawing입니다. 추첨. 그러니까 추첨으로 많이 해소되어진다. resolved by 해소되어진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승부가 나면 보통 추첨을 하잖아요. 그죠? 둘 중에 무승부가 나면 보통 마지막에 추첨을 하죠. 네. 그래서 그 추첨으로 해소되어진다. 종종 그것은. 그죠? 그러니까 무승부가 나지 않았을 때, 무승부가 나지 않는 한으로서만 이 모델이 deterministic하다. Which is usually 보통은 이 deterministic한 social function들은 choice 선택들은 사실은 추첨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Resolved by drawing a lot. 다시 여기를 다 이거 끊어서 했으니까 다시 한번 해석을 해드릴게요. 사실 대부분의 흔한 결정주의적 사회 선택 기능들은 예를 들어 복수의 법칙 같은 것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only deterministic. 요게 determine 진정으로 결정주의적이려면 반드시 as long as there is no tie, 무승부가 없어야만 가능하다. 무승부가 없으려면 which is usually resolved by drawing a lot. 상당수 추첨제로 인해, lottery로 인해, 무작위 추첨으로 인해 해소되는 경우가 많다. 많다 뭐 이런 말은 없지만 제가 붙인 거예요. 이해하기 좋으라고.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The use of lotteries for the selection of officials. 자, 공무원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의 로또의 사용은, 공무원을 선택할 때 로또의 사용은 interestingly goes back to the world's first democracy in Athens. 아테네의 세계에서 첫 번째 최초의 그 민주주의, 아테네의 세계 최초 민주주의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공무원을 선택하는데 추첨제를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우리가 투표해서 뽑는 게 아니라 추첨한 거죠. 돌려서, 돌림판 돌려서.
뽑기로 뽑아가지고 <laughs> 했단 얘기죠. 왜요? 여기에서는 it was widely regarded as 널리 이렇게 여겨졌습니다. A principal characteristic of democracy. 이게 민주주의의 원칙적인 특징이라고 원리적인 principle 주된 주요한 원칙적인 특성이라고. 그럼 이 it이 가리키는 건 뭐죠? it을 가리키는 걸 찾아야죠. Lottery. 그죠? Lottery의 사용을 얘기합니다. Lottery의 사용입니다. 내가 lottery에 밑줄 긋지만 이제 이게 단수잖아요. Lottery의 사용입니다. 정확하게는 문법적으로는. 네, 의미가 저걸 가리킨다 이 얘기입니다. 추첨제는 민주주의의 절대 원칙이다. 주된 특성이다. 이렇게 그때는 생각했다는 거예요. 아테네에서는. And has recently gained increasing attention in political science. 정치과학의 정치학 분야에서 최근에 관심을 많이 얻고 있다. 뭐가? 추첨제가. 그럼 여기 추첨제 반복됐죠? 여기 추첨제 또 나왔죠? 여기 추첨제 나왔죠? 드로잉 추첨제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네 번 반복됐죠? 아까 뭐, 반복이 중요하다 그랬죠. 반복, 대비, 갑툭튀. 갑툭튀로 여기 튀어나와서 여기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냐? 아, 추첨제, 무작위 추첨제가 필요하다. 꼭 있어야 된다. 이 얘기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정답이 1번인 겁니다. Call for randomization, random, 임의, randomization, 임의로 무작위화. 요거를 요청한다. call for가 요청한다예요. Or other means of tie breaking. 아니면은 tie, 여기 나오는 tie도 무승부예요. 무승부를 깰 다른 수단이 있어야 된다. means도 막 의미 이렇게 하고 있고 만약에 이거를 해석하는데 하여튼 이게 1번이 답인 거 아시겠죠? 여기서 이제 1, 2등급 왔다 갔다 하는 학생은 아, 알았다. 아, 진짜 깔끔하게 알았다. 그리고 이제 영상 끄실 건데 이때 randomization 몰랐어요. Tie breaking 몰랐어요. Means 몰랐어요. 이러고 있는 학생들은 이제 기초적인 영어 공부 거기에서 지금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준비를 더 철저히 해주시고요. 남은 이제 수능까지 100일도 참 안 남았습니다. 지금 요번에 요 9월 모평에서 한 3등급 받은 학생들은 다른 시험 같으면 한 2등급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 시험이 좀 어려웠습니다, 요번에. 그러니까 요번에 3등급 받았다는 학생들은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그리고 요번에 1등급을 받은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그 학생들은 됐습니다. 이제 거의 완성. 요거보다 난이도가 어렵게 나오는 수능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체감상 뭐 약간 그럴 수는 있겠지만, 요 정도면 이제 제일 어렵게 나온 정도다. 예, 요즘 최근 추세로 봤을 때. 그러니까 지금 1등급 맞은 사람은 수능 때 조금 안심해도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34번 이 문제도 굉장히 오답률이 높은 문제였어요. 근데 이게 단어도 어렵고 약간 글도 어렵지만 이 갑툭튀가 나왔을 때 학생들이 못 잡아요. 갑툭튀 그릴 때 아까 말씀드린 설명한 거에서 그거를 꼭 잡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34번은 로또가 제일 중요했다. 이 로또라는 말만 알아들었으면 이거를 그냥 randomization을 보고 예, 고를 수 있었을 거예요. 왜냐, 로또가 보세요. 제가 지금 읽는 이 context reading 방법에서는 이 로또가 중요하구나에 제가 이미 밑줄을 걷잖아요. 그러면 이 밑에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도 로또가 답인데 randomization 이건가 보다. 이렇게 하고 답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너무 붙들고 있고 막 이 원리를 모르고 문제를 풀고 있는 사람은 글을 이만큼 읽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뭐 양치기로 승부를 보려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도달하지를 못하고 결국은 2등급으로 끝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지금 요번에 3등급 맞은 학생들도 거의 뭐 아무리 올려도 이 방법을 모르고 그냥 기초 공부만 하면 2등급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까 기초 공부를 하라고 말씀드렸지만 당연히 기초 공부가 중요해요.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초 공부가 안 돼 있으면 절대 막 1등급까지 올라가긴 힘들어요. 근데 기초 공부를 조금 등한시 하더라도 지금 제가 제시해드리는 맥락 읽기를 완전히 할 수 있게 된다면 훨씬 더 공부를 덜 하고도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공부예요. 왜냐하면 지금 AI 시대입니다. 번역 다 해주잖아요. 우리 챗GPT나 제미나이가 번역을 다 해주고 얼마나 빠릅니까? 그런데 그 맥락과 일을 끌고 나가는 그 힘, 그리고 제미나이나 그 챗GPT도 사실 그 결과를 굉장히 텍스트로 많이 보여주는데 그 텍스트를 해독하는 능력이 빠르게 정확하게 오해하지 않고 해독하는 능력이 부족하다면 그 학생은 앞으로 공부도 못할 것이고 업무도 못할 거예요. 나중에 대학 다 졸업한 다음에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고등학교 시절에 이 맥락을 읽는, 글의 맥락을 읽는 방법을 공부를 잘 해놓으셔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무슨 과목이 그런 걸 가르치냐? 모든 과목이 그걸 가르칩니다. 국어, 영어는 당연한 거고요. 국어, 영어는 당연히 그 과목, 그 맥락을 읽기를 하라고 가르치는 거고요. 놀랍게도 여러분 수학도 독해 장르라고 할 수 있어요. 독해 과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문제를 얼마만큼 잘 파악하느냐, 문제를 얼마만큼 잘 읽고 이해하느냐, 이게 첫 단계잖아요. 수학을 푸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 고등교육은 핵심이 일단 독해력입니다. 독해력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요즘 저 뭐야 요즘 트렌드로 맞게 말씀드리면 문해력. 요즘 문해력이란 단어를 많이 쓰더라고요. 여러분들이 파악하기로는 그게 더 좋겠죠? 고등교육은 목표가 바로 문해력입니다. 그래서 지금 문해력을 강조하는 저희 필쌤 영어에 들어와서 요거 영상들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좀 한동안 이걸 못 올렸어요. 그래서 조금 시간을 내서 앞에 것도 제가 올려야 되는데, 많이 올려야 되는데 일단은 학원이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됩니다. 일단은 현강을 원하시는 분은 저희 학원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인강만으로도 멀리 계시거나 그런 분들은 지금 이 영상 시청만으로도 충분히 얻을 만큼은 얻으실 거예요.
근데 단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해나가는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관리해 나가는 이제 루틴으로 만들어 나가는 그런 관리만 이제 잘 해내시고요. 그게 안 되면 뭐 그런 뭐 스카를 그 뭐 그런 독서실 있잖아요. 관리형 독서실이라도 다니시면서 영상을 시청하실 때 저는 일부러 이렇게 한 지문씩 끊어 놓는 거거든요. 그냥 그 한 지문 한 지문을 어 해냈다는 그 뭐라 그럴까요? 그 만족감, 그 성취감을 하나씩 하나씩 느껴가시라고 한 지문씩 다 끊어 놓는 거예요. 절대 하나로 뭉탱이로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랜만에 또 하니까 좀 이제 또 잔말이 많아지는데 사실은 이렇게 잔말을 많이 안 해요, 평소에는. 그래서 영상만 딱 이거 해설만 딱 듣고 이제 나가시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그렇게 심플하게 하는 제가 좋아하는 추구하는 스타일이 그겁니다. 아주 단순, 아주 심플하고 아주 효율적, 실용적. 이게 실용주의가 저의 완전 가장 어, 근간이 되는 모토 중에 하나예요. 얼마나 실용적인가 이건데요. 저희 영상을 많이 보고 공부해 주시고 친구들한테도 알려주시고 나 많이 올려놓은 옛날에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근데 옛날에 올려놓은 건 저도 실력이 어 점점 올라가다 보니까 아주 옛날에 올라간 것보다 올린 것보다는 최근에 올린 게 실력이 더 좋을 겁니다. 제가 더 잘 설명해 놨을 거예요. 근데 이제 반대급부로 약간 이제 잔말도 조금 늘긴 했어요. 옛날에는 잔말이 거의 없고 쿨했는데 요즘에는 조금 감정이 붙었다고 해야 되나요? 약간 여러분들이 뭐 댓글도 잘 달아주시고 질문도 해주시고 막 그러다 보니까 실제 학생들을 만나는 느낌처럼 점점 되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지금 이제 학원에서 또 원래는 제가 여러 학원들을 다닐 때는 어, 막 맡고 싶지 않은 학생들도 이게 맡아야만 하고 이제 불피 뭐 제가 저는 원래 고등부 근본인데 중학생 하다못해 초등학생까지 맡아야 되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좀 약간 정을 못 붙이고 했었다면 요즘에는 제 교습소를 운영하면서 저하고 딱 맞는 학생들 위주로만 받아서 가르칠 수가 있게 되다 보니까 점점 이제 이 일에도 더 정이 붙고 저도 점점 이제 되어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전과는 달리 예전에는 진짜 기능적으로만 일을 했던 어떻게 보면 차가운 선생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좀 따뜻하다는 말도 요즘엔 왕왕 듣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되어가고 있어서 이렇게 잔말이 많이 붙게 되긴 했어요. 근데 이제 최대한 그거는 자제할 테니까 아, 일단은 어, 그렇게 일단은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혹시 오랜만에 들어오신 분들이 요 제 영상을 보고 아, 이 사람은 이런 스타일이구나 아셨으면 해서 이런 말을 뒷말을 좀 사족을 붙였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